이제 예초 작업을 완료했기 때문에 10월 10일 이후부터 이제 전정을 하면 되거든요. 보통 이제 전정 시기를 저는 어떻게 잡냐면 저장 양분을 모으는 시간이 10일에서 한 20일 정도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대략적으로. 그 저장 양분을 모으는 시기가 지나고 나서부터 본격적으로 하는 게 전 좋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어쨌든 간에 저장 양분을 모으기 위해서는 잎사귀의 잎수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전정을 한다는 건 뭐냐면 내가 가을 전정하는 건 나중에 또 말씀드리겠지만 이런 식으로 지금 여기 두상지가 났잖아요. 여기 났고요. 여기도 있고요. 그러면 이제 이런 거는 솔직히 제가 못 써요. 그죠? 가운데에 놨잖아요. 이쪽으로든 저쪽으로든 이제 유인을 해야 되는데 이 가운데에 놔버리면 유인하기가 힘들어요. 부러뜨려서 유인을 하는 수밖에 없거든요. 물론 그렇게라도 할 수 있겠죠. 이런 경우라면. 요건 이제 이용해 먹을 수는 있어요. 내년에 여기다가 열매 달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두 개가 붙어 있는 경우라고 한다면, 이렇게 뒤에 있는 경우라고 한다면, 이런 경우는 지금 요 뒤에 있는 것들은 다 필요가 없는 부분이잖아요. 그럼 이제 이런 거를 예비 전정을 이렇게 다 해준단 말이죠. 예비 전정 해주고, 이런 거는 이제 위에 올라왔으니까 뿌리까지 다 뽑아주고 이런 것들을 해요. 그러면 이거를 내가 만약 예비 전정 해주게 되면 여기에 붙어있던 잎사귀들 다 없어지는 거죠. 탈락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저장 양분을 모으기 위해서는 수분이 필요하고 잎사귀가 필요하고 해가 필요해요. 그럼 여기서 내가 잎사귀를 제끼면 어떻게 될까요? 잎사귀가 마이너스가 되잖아요. 그죠? 최대한 많이 모으기 위해서는 잎사귀를 가지고 있는 시기를 지나서 하는 게 좋다. 저장 양분을 최대한 많이 모으는 시기를 지나서 전정을 하는 게 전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보통 시작할 때는 15일에서 20일, 10월 15일에서 20일 이후부터 이 전정을 본격적으로 시작한다. 그러면 그 전에는 무엇 하느냐?